똑같네요. 여기 좌표 나왔네요. 좌표. 네, 이 18년. 그러니까 아까 17년에 나왔었잖아요. 17년에. 서울시는 아니고 이거는. 네. 11년에 한번 나왔고 18년에 한번 또 나왔네요. 18년에 좌표. 좌표 뭐야 이거? A.B. 아, 이거 좀 틀린 문제구나. 제가 검토를 잘못해 건너먹네요. 저는 좌표만 주어진 줄 알았는데 좌표가 주어지려면 A. B. C점의 좌표가 주어져야 되죠. 근데 여기는 거리가 주어졌네요. A에서 C까지의 거리는, 자, 이것은 이제 문제 머리를 좀 쓴 거예요. 출제자가 머리를 좀 썼습니다. 2018년도에는. 자, A에서 C까지, 요까지의 거리가 이게 400이 나왔어요. 400. 그 다음에 B에서 C까지가 이게 300이 나왔어요. 300. 300. 그러면 A에서 B, 네. 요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 C점의 좌표는 못 하는 거예요. 네. 방위각이 안 나왔기 때문에 C점의 좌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로. 지금 요게 두 개가 나오고 하나는 A하고 B는 좌표가 나왔다는 얘기는 AB 거리를 계산을 해서 3변법으로 풀어라라는 얘기예요. 3변법으로. 요거는. 그러면 계산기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풀으면 쉽게 떨어지는 거죠. 자, X에서 X좌표끼리 빼면, 자, 빼면 얼마? 300이죠? 300? 300의 제곱 플러스, 그렇죠? 그 다음에 Y좌표. 이거 빼면 마이너스 400인데 제곱을 하면 그냥 400의 제곱이 되는 거죠. 400의 제곱. 네, 그거에 루트. 이게 거리 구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요거는 알잖아요. 네, 3대 4대 5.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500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런 거는 공무원 시험에 대표적인 것들은 그냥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하고서 간주를 하고 시험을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인 30도. 네, 저는 이런 거 별로 중요하게 계산기를 누르면 다 나오니까. 근데 사인 30도는 우리가 2분의 1 또는 0.5잖아요. 네. 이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알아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하더라고요. 코사인 30도. 네, 코사인 30도 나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코사인 30도가 아마 2분의 루트 3인가요? 네, 코사인 30도. 코사인 30. 자, 코사인 30도는 0.866인데요. 한번 해볼게요. 3.
예. 코사인 30도는, 예, 코사인 30도는, 예, 이게 2분의 루트 3. 예, 이게 고등학교 때 나왔던 거죠. 예. 요 정도는 상식적으로 안다고 보고서 문제 출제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기 없어서 이건 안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요걸 대입해서 할 수 있게. 근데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세어보니까 요거 이런 경우에는 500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단 말이죠. 뭐가 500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500이라는 얘기예요. 500. 300, 400, 500. 그러면 이거는 3변법으로 풀어도 되지만 300, 400, 500은 예, 직각삼각형이거든요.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여기가 500이고, 네, 여기가 네, 300, 네, 여기가 400. 네, 이렇게 되는 거죠. 300, 400, 500. 그걸 만족하는 도형은 직각삼각형이란 말이에요. 직각삼각형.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대로 되는 거예요. 300제곱 플러스 400제곱 루트가 요거잖아요. 요거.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3변법으로 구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400 곱하기 300 하면 1002, 3, 4, 12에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2 하면 6만 이렇게 쉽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알아야 되는, 이걸 가지고 거리도 구해야 되고, 거리도 구했어요? 3변법으로 하게 되면 잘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근데 300, 400, 500으로 만들어지는 도형은 직각삼각형이지, 그런 상식까지 수험자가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좀 좋은 문제 같아요, 이런 것들은. 네. 여러분들 한번 해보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면체적, 면적 중에 이런 거는 잘 안 나왔어요. 기출문제 보니까 심슨 제1 제2법칙, 점구법, 기사시험에는 나오는데 실제 시험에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렇지만 알아는 둬야 됩니다. 알아는 둬야 돼요. 심슨 법칙은 1법칙과 2법칙으로 나눠지는데 사다리꼴 공식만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으면 이거는 공식 안 외워도 돼요. 사다리꼴 공식은 기본적으로 이게 윗변, 아랫변이라고 했을 때 우리 많이 외우죠. 윗변, 아랫변 나누기 2 곱하기 뭐? 높이. 이렇게 하잖아요. 윗변, 아랫변 더하기 나누기 2 곱하기 높이. 근데 이거의 의미는 뭐냐? 저거의 의미는 즉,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평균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죠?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것은 평균 가로 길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평균 가로 길이. A, B의 평균 가로 길이. 네, 그거는 딱 이 중앙이죠. 요거와 이걸 평균 내면 딱 중앙이죠. 자, 평균 가로 길이 곱하기 뭐? 높이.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똑같다는 얘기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저 사다리꼴은 결국 직사각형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 공식이. 윗변과 아랫변의 평균 곱하기 높이. 이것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심슨 제1법칙. 심슨 제1법칙은 1, 4, 1이에요. 사다리꼴 두 개를 이용합니다. 두 개. 하나, 두 개. 두 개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1, 4, 1이 무슨 얘기냐? 요거는 한 번만 간주를 하고, 요 가운데 거, 요 두 도형의 요 가운데 선을 매우 중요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얼마큼 중요하냐? 좌우 선보다 4배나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요게. 자, 그러면 원래 사다리꼴은 이거 더하기 이거 나누기 2인데 이거를 4배나 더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 첫 번째 거와 H2 4개 그리고 H3 첫 번째 높이와 H2 두 번째 높이 4개짜리 그 다음에 세 번째 H3. 그러면 이게 총 몇 개? 높이가 6개니까 이걸 6으로 나눠야 평균 높이 값이 나온다 이거죠. 직사각형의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세로 값이 나오는 거죠. 이거에다가 얼마를 하면 돼? 이게 세로 값이니까 가로 값만 찾으면 되죠. 네. 이 평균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2D가 된단 말이죠. 네. 이렇게 공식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심슨 제2법칙은 문제에서 이제 심슨 제2법칙을 적용하세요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심슨 제2법칙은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삼각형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 3, 3, 1은 뭐냐? 이거는 그냥 한 개, 이거는 세 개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세 개의 가치. 그리고 여기는 한 개의 가치. 그러면 H1 플러스 3H2 플러스 3H3 플러스 H4 이거에 대한 평균값 총 몇 개가 되는 거예요? 8개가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8. 이게 평균 세로 높이가 되는 거예요. 곱하기 가로는 사다리꼴이 하나, 둘, 세 개에 대한 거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가로가 되죠. 3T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심슨 제1법칙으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요게 한 번 나오는 거죠. 한 번. 이렇게 두 개. 요만큼이 두 번째. 여기. 요만큼이 세 번째에서 세 개의 사다리꼴 면적을 구한 다음에 더하면 이 전체의 면적을 구할 수 있다. 자, 심슨 제2법칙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심슨 제2법칙은 사다리꼴 3개를 하나로 보니까 요만큼 하나, 예. 그 다음에 요만큼 둘 해서 각각 사다리꼴 면적 계산해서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하나가 더 생겼다. 예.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더 있다. 예. 그런 문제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의제기의 소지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됐다. 심슨 제2법칙으로 계산해라. 그러면 심슨 제2법칙은 할당을 해보면 이렇게 한 번, 그렇죠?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세 번이 되죠. 그럼 네 번째 건 어떻게 되냐? 하나밖에 없는데 네 번째 거는 그냥 H7번의 높이, H8번의 높이의 평균값 한 다음에 요 가로의 길이 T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세 개는 심슨 제1법칙으로 면적을 구한 다음에 더해주고, 마지막 거는 이렇게 해서 더해주면 이만큼에 대한 면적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결국은 이게 뭐냐면 도면이 예? 예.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거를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죠. 딱. 그 다음에 여기는 일정하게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확, 확 이렇게 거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네. 자, 두 번째, 점구법. 네, 기사시험에 많이 나왔을 거예요.
네. 점구법은 체적을 구하려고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심슨은 면적을 구하려고 하는 건데 점구법은 체적을 구하는데 목적이 있어요. 그럼 체적은 뭐냐? 면적에다가 높이를 곱해주면 돼요. 면적에다가 높이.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면적은 지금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로가 뭐 30m 곱하기 세로가 20m인 이러한 도형에서 체적을 구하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요 사각형 하나의 면적은 얼마가 돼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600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요것도 600, 요것도 600, 요것도 600. 거기에다 뭐만? 높이값만. 근데 여기 1번, 2번, 3번 사각형이라고 했을 때 1번 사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구하냐? 높이가 여기 높이를 측점에 대해서 높이를 표현하는, 그렇게 높이를, 지형의 높이를 표현하는 방법이 점구법 형태거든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높이를. 그래서 여기의 높이는 4고 이 지점의 높이는 5, 여기는 4, 여기는 5단 말이죠. 똑같은 거예요. 이 600에다가 1번 사각형의 평균 높이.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9, 9니까 18을 뭘로 나눠주면 돼요? 평균이니까 이 4개니까 나누기 4 하면 이게 첫 번째 여기에 그 체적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역시 똑같이 600. 세 번째도 똑같이 600. 면적은 다 똑같으니까 지금. 그러면 두 번째는 6이 뭐냐? 4, 5, 8, 4에 대한 평균값을 곱해주면 된다. 여기 평균 높이를 의미하는 거란 말이죠. 세 번째, 6, 4, 4, 8에 대한 평균값, 평균 높이, 그거를 해주면 각각의 체적이 나오니까 그걸 다 더해주면 이렇게 이러한 형태의 지형에 대한 체적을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가 등고선법이 있어요. 저수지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하죠. 저수지 같은 경우에. 자, 그러면 저수지가 완전히 말랐을 때 이미 측량을 하는 거죠. 측량해서 단면을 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단면을. 그래서 요 단면의 면적은 A1이 되는 거고, 요 단면 물이 이제 이렇게 차오르겠죠. 점점 이렇게 차오르게 되면 요게 A2 단면, A3의 면적, 물이 A4까지 차오르면 A4에 대한 면적이 되겠죠. 즉, 첫 번째는 지우개로 지워보고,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이게 저수지나 또는 댐처럼 됐을 때 첫 번째 물이 요까지 차올랐다. 그럼 그게 그때의 면적이 A1이라는 거죠. 두 번째 물이 요까지 차올랐다. 그러면 요거의 면적을 요 A2는 여기까지 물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만큼의 면적. 세 번째 A3, 네 번째 조금 더 해야 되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했을 때 네 번째 여기가 A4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결국은 이만큼, 지금 이게 면적이란 말이에요. 면적. 체적은 면적에다가 뭘 해줘야 돼요? 높이 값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A4 곱하기 높이 하면 이만큼의 체적이 나오니까 실제 지형하고 다르죠. 각각의 이 면적들을 잘 고려를 해줘야 된다. 요때도 심슨 제1법칙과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와 심슨 제1법칙은 두 개의 도형을 이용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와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때는 면적이 하나, A1, A2, A3에 대해서 심슨 제1법칙은 가운데 면적을 가운데 값을 제일 중요시해서 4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6. 그러면 요것이 무슨 뜻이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평균 단면적이란 말이에요. 평균 단면적. 평균 단면적 곱하기 뭐 해주면 돼요? 이만큼의 높이. 이만큼의 높이를 여기다가 곱해주면 이만큼에 대한 체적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도형이 하나만 있죠. 하나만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A3와 A4의 평균값. 결국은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평균 면적이 되는 거고, 그거에다가 높이는 이때는 요만큼만 해줘야지, 곱해줘야 되죠. 그렇게 곱해주면 된다 이거죠. 요거와 요거를 더해주면 이 저수지의 저수 용량을 계산할 수 있다 이거죠. 용량이 체적하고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자, 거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시험에는 내가 못 봤어요. 이걸 공무원 시험에 심슨 법칙, 정구법 이런 것들은 잘 못 봤어요. 공사에 지금 우리 지적 문제탐구 작년 2학기 때 했던 거기에도 이런 문제는 없었죠. 지적 측량 부분에서도 면체적 구하는 곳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거. 자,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요런 형태. 면적비. 면적비의 형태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많이 나와요. 예, 이게 아주 이런 형태가 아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매년 나오는 것 같아요. 매년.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그 공식이 있죠. 공식을 외울 수도 있는데 일단은 내가 이거를 한 3일 전에 한번 풀었거든요. 예. 공식을 적용한 게 아니고 그냥 이론대로 풀었는데 3일 지났는데 생소해요. 예. 생소해요. 물론 풀 수는 있지만 공식을 적용해서 내가 풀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3일 지났는데 그 공식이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다시 그냥 계산을 해서 풀어야 되는데 방법 두 가지죠. 공식을 외워서 푸는 방법, 그 다음에 그냥 나름대로의 계산을 해서 푸는 방법. 근데 공무원 시험이기 때문에 공식을 외워서 푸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시간 단축을 위해서. 특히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에 많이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풀다 보면은 좀 걸릴 것 같죠. 근데 어쨌든 그 공식을 알기 위해서는 푸는 것도 해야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제 제가 설명을 하면 이제 알 텐데, 자, 이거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삼각형 면적. 자, 여기 지금 1대 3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 M 대신에 1을 쓸 수 있고요. N. 이때는 요겁니다. 요거가 요만큼의 면적이 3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나란한이라는 거 있죠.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나란하냐, 나란하지 않냐. 핵심 포인트예요. 나란하다. 뭐와? BC와. 네, 됐고. 그 다음에 AB가 50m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m로 딱 나왔어요. 50m로 딱 나왔을 때 AX, 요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요거를 예를 들어서 A라고 이렇게 할게요. AX 길이를 A라고 두면 그림에서 요만큼이 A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C, 그림에서 AC를 뭐 그냥 AC라고 놓읍시다. AC, 그냥 AC.
자, 그러면 공식 이 전체 면적은 4라고 할 수 있죠. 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니까 A, B, C의 면적은 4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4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계산하냐? 자, 일단 50이 나왔으니까 50, 50, 50. 예. 이거를 조금 바꿔보면 이렇게도 그림을 그릴 수 있죠. 어떻게 그리냐면 이 밑에 여기가 A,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 요거를 90도, 90도만큼 회전하면 C가 율리 가고 A가 율리 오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올라가니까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B. 예, 그러면 이렇게 되고 지금 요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BC와 평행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여기가 1, 여기가 3. 이 50은 어디? A, B니까 여기가 50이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 그 다음에 요거 AX를 AX 여기가 X겠죠? 예, X는 A하고 B 선상에 있는 게 여기가 X고 여기가 X고 여기가 Y니까 예, 여기를 A라고 합시다. 요 길이를 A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가로는 일단 이 삼각형의 면적을 구할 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2분의 1이잖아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2분의 1. 근데 가로가 CA예요. CA 곱하기 예, 높이. 높이는 ABC의 삼각형 면적을 구하는 거예요. ABC 삼각형인데 높이는 이거죠. 이거. 색깔을 파란색으로 해서 요게 높이죠. 요게 높이. 요게 높이인데 얘는 몰라요. 그 대신 요거를 세타라고 이렇게 합시다. 세타. 세타라고 하면 요 높이를 구할 수 있죠. 얼마? 50 사인 세타. 네. 자, 요 삼각형의 면적은 가로 곱하기 높이인데 요거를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요 높이는 50 곱하기 사인 세타. 요게 바로 파란색 높이가 된단 말이에요. 요거 곱하기 2분의 1 하면 이게 얼마라는 거예요? 전체 면적은 4가 된다는 거죠.